하고 있어? 어? 숭어? 숭어 들었어?
응.
웬일로 숭어가 다 들었어? 이건 숭어 없던데? 숭어? 오, 복하다 가버렸다, 이거. 저번 복이 나가버렸다, 얘. 아, 큰일 나갔네.
숭어 아니었어?
숭어 들었어? 이 복이 엄청 크다, 얘. 이거 나가버렸어.
나가버렸네.
이 복이 나갔네. 뭐 숭어 잡혔다, 이거. 뭐 밑에 잡혔어. <gasps> 뭐 많이 잡혔네.
다 나가버렸네, 큰 거는.
있다, 있다, 있어.
뭐야? 놀래미도 안 받아.
숭어 큰 거 있대. 숭어도 큰 거 있어, 이거. <gasps> 여보, 숭어 싱싱하다.
숭어
어머, 아, 여보. 여보, 아, 크다.
놀래미 안 받아.
놀래미도 있다, 이거. 놀래미 이 어항 좀 봐봐. 숭어도 이 어항 좀 봐봐, 이거. 아저씨! 숭어 드릴까요, 숭어? 어항 좀 봐봐, 어항. 어항 돼야지, 뭐. 도망가버리잖아, 이거. 잡아봐. 이게 왜 그래, 저거 큰데.
살려준 거야.
아.
상어.
어항석이, 아, 그게 숭어로 크구만. 놀래미 좀 봐.
놀래미.
놀래미가 모처럼 만에 잡았습니다. 이거 근데 살려줘야 사진이. 야, 숭어 큰 거를 놓쳐버리면 어떡해. 여기다 넣으라 있지. 보고 어항석이 넣어봐봐, 이거. 어디? 아, 복어랑 놀래미랑 다 숨어버렸습니다. 놀래미 살려주세요. 여기다 놔두면 뭐 바닷물이 쑥 들어올 텐데 뭐. 살려주세요. 어휴, 가버렸습니다. 쏙 가버렸습니다. 어휴, 뭐 뛰어간다, 이거. 다 빠져버린 거 아니야? 엄청 많던데?
숭어 한 마리.
와, 또 숭어 들었어?
조그만 거, 아까 금방 튀어나온 거. 그거 보고 쳤는데 나가고.
숭어 나가버렸어? 근데 이게 뭐가 이렇게 커? 복어다, 야, 이거. 복어가 엄청 크네. 와, 크다, 이거.
우와, 쑥 나가버렸다. 이거 다 나가버렸다. 얘 다 나가버렸어요. 어항속으로 퐁당 넣어주세요. 그거 큰 거는 밑으로 쑥 빠져버리는구만. 이거. 지금 바닷물이 빠졌나봐. 빠지나봐. 그지? 어? 아이고, 쟤들 갈라고 막 그런다. 오, 다시 온다, 야. 가면 안 되겠나 보지? 쟤는 어항 뒤에는 이리 오든지 어쩌든지 해야지. 보내든지.
뭐가 엄청 크네, 이거.
<laughs> 엄청 큰데, 지금 이제 나가고 있어.
오, 엄청 크네.
와, 엄청 크네요. 이거 살려주세요. 어휴, 가버렸다, 그래. 어? 와, 숭어? 농어 같은데? 야, 오, 이거 오고 있다, 오어. 한 마리야? 아니야, 숭어 안 같아. 나가면 안 돼, 뭐. 저 밑에도 있구만. 아, 그건가? 아, 나갈 것 같아, 뭐. 조심해. 빠지면 큰일 나, 내가. 영상이 보인다. 어, 밑에도 뭐 있어. 오, 이거, 오, 가버렸다. 놓쳐버렸다. 가버렸다. 오, 아쉽습니다. 아이, 오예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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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렸잖아, 이거. 아쉽습니다. 이거 뭐야. 야, 굴이 엄청 큽니다. 근데 지금은 굴 먹으면 안 됩니다.
바다, 다시 바다에 넣어줘.
살려주세요. 굴도 들었습니다. 복도 들었습니다. 네. 들어왔어? 뭐 들었다. 이거 뭐 들었다. 반짝반짝 보이는데? 어머, 뭐 들었어, 이거. 이거 놓치지 마. 어? 전어인가? <gasps> 뭐 많이 들었는데, 뭐. 어떻게 놓치지 마봐.
이거 많이 들었다, 이거. 이거 뭔 때지, 이거? 영상에는 안 보여.
이거 새끼, 황어 새끼.
근데, <gasps> 와, 황새끼야?
황어 새끼네.
어마어마 들었네, 이거. 와, 살려줘야겠다, 이거.
전부 황어 새끼.
황어가 많이 컸다, 야. 어항 속에 넣어놓게. 좀 있으면 물 들어와야 바닷물 들어오면 물이 빠져서 그래. 와, 이거 전어 떼 같아. 응, 그지. 여기 좀 살려줘. 놔두면 저기가 물 들어오면 되나?
살려줘야지.
바켓에다 담는답니다. 살려주려고. 몇 마리야? 여기 한 12마리 되겠네. 살려주세요, 여보. 네. 여기다 부어줘, 여기다. 부어주세요. 살려주세요. 와, 아, 가버렸습니다. 오, 여기들이 여기가 모여있네. 어머, 가. 어머, 여보, 뭐 엄청 들었다, 이거. 숭어지, 여보. 숭어떼지?
숭어, 숭어.
어머, 숭어떼인데, 이거 어떻게, 이거 나가지 않게 좀 해봐. 그래서 봐, 어떻게 해야 돼? 저리 가야 되잖아. 뭐, 여기 건지면서 다 나가대. 어제 다 나갔네, 지금. 들어있어, 여보. 들어있어. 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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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해갖고. 몇 마리 있었거든? 에, 아쉽습니다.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, 근데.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깊어, 이거 엄청 깊어, 이거. 이쪽가 걸려버렸습니다. 걸려. 걸 따개비가 많네. 근데 큰 거는 나갔어. 다 나갔지. 아쉽습니다. 나갔어. 어머, 다 나갔다.
큰 거는 나가버렸네. 에?
세 마리.
세 마리. 아니, 아주 큰 거 있었거든.
아니, 작은 것도 세 마리 넘었는데.
다 나가버렸대. 걸려가지고.
하나.
아쉽습니다. 이거 맛있는 건데. 살려줘? 어머, 어머. 이거 살려줘야 사이즈가 커. 이 사이즈가 시골 사람들은 맛있다고 막 그랬잖아, 옛날에. 복. 이 난리 쳤다. 얘 빨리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이거 커야 놓지. 아, 큰 것도 많이 들었는데. 다 나가버렸어. 걸려가지고. 이거 밖에서 다 먹었고.
보고.
보고.
쭉.
으이샤, 살려주세요.
해주고.
다 잡아갖고. 얘들 이 위에도 같이.
이거.
살려주세요. 던져, 이거 살짝. 가까우니까. 아유, 퐁당 가버렸습니다. 네. 너도 살려줄게.
좀,
살려주세요. 자. 잡았어? 들었어?
한 마리 잡았어.
이거 있다, 이거. 오, 크다, 이거, 이거. 어머, 이거 놓치지 마, 이거. 어머, 크다, 이거.
이쪽에서 들어가 있다.
엄청 커, 이거.
와봐, 이쪽으로.
오, 가봤다. 저거 어디 가버렸어. 엄청 컸는데. <gasps> 저기 있다. 와, 큽니다. 이건 엄청 크네. <gasps> 크다. <gasps> 물이 너무 커. 너무 빼빼해, 근데 뭐.
가운데 숭어들은 이렇게 홀쭉에.
너무 빼빼해, 너무 빼빼해. 너무 빼빼해가 살이 없어갖고 살려줘야 돼요. 이거 먹을 게 없어서 크긴 한데.
충분하게.
살 날씬해.
가운데 숭어들은 다 날씬해.